통화가치 순위란 무엇일까요? 함께 알아보시죠. 명목 실효환율 육십사 개국 순위가 발표됐습니다. 일 위는 중국입니다. 이 위는 미국입니다. 삼 위는 스위스입니다. 그렇다면 꼴찌는 어디일까요? 아르헨티나입니다. 뒤에서 이 등은 터키입니다. 뒤에서 삼 등은 일본입니다. 뒤에서 사 등은 인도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오 등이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지이십 선진국입니다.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 삼만 오천 달러를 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통화가치는 아르헨티나, 터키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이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무언가 심각하게 잘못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가 발표한 한국 원화의 명목 실효환율은 팔십육 점 오팔입니다. 아르헨티나 사 점 팔구, 터키 십육 점 이칠, 일본 칠십 점 일사, 인도 팔십육 점 영이 다음입니다. 우리보다 낮은 나라는 단 네 곳뿐입니다. 그런데 이 네 나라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심각한 경제 문제를 겪고 있거나 겪었다는 점입니다. 아르헨티나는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화폐 가치가 거의 영원에 가깝게 무너졌습니다. 터키는 대통령의 비정상적인 경제정책으로 리라화가 십 년간 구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일본은 삼십 년 장기 불황과 엔저 정책의 늪에 빠졌습니다. 인도는 아직 신흥국 단계에 있습니다. 한국은 이 나라들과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선진국이고 민주주의 국가이고 경제가 발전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원화 가치가 신흥국 통화 수준으로 추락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한국이 정말 아르헨티나나 터키처럼 될 수 있을까요? 통화위기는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끝날까요? 지금부터 신흥국 통화위기의 경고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명목 실효환율이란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돈이 다른 예순네 개 나라의 돈과 비교했을 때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보여주는 점수입니다. 백 점을 기준으로 합니다. 백 점보다 높으면 우리 돈이 강한 것이고 낮으면 약한 것입니다. 계산 방법은 복잡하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각 나라와의 무역량을 가중치로 반영합니다. 많이 거래하는 나라의 통화는 비중을 높게 주고 적게 거래하는 나라는 낮게 줍니다. 이렇게 계산한 평균이 명목 실효 환율입니다. 한국은 팔십육 점 오팔 점입니다. 백 점보다 십삼 점 사이 점 낮습니다. 이것은 우리 돈이 평균보다 약하다는 뜻입니다. 예순네 개국 중에서 육십 등입니다. 상위 십 퍼센트도 아니고 중위권도 아닙니다. 하위 십 퍼센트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구십 점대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팔십팔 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팔십육 점 오팔까지 내려갔습니다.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바닥이 어딘지 모릅니다. 실질 실효환율도 봐야 합니다. 실질 실효환율은 물가까지 반영한 지표입니다.
명목 환율이 같아도 물가가 높으면 실제 구매력은 떨어집니다. 한국의 실질 실효 환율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말 기준 팔십칠 점 영오입니다. 명목과 비슷합니다. 둘 다 낮습니다. 이것이 뜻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한국 원화의 실질 가치가 바닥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제시장에서 우리 돈이 점점 쓸모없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각한 경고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아르헨티나입니다. 명목 실효 환율 사 점 팔구로 꼴찌입니다. 백 점 만점에 사 점 팔구 점입니다. 거의 영 점입니다. 아르헨티나 페소화는 휴지 조각이 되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한때 부자 나라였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영국, 프랑스보다 높았습니다. 남미의 파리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포퓰리즘입니다. 포퓰리즘이란 대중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 실현 불가능한 공약을 남발하는 정치를 말합니다. 아르헨티나 정치인들은 표를 얻기 위해 복지를 마구 늘렸습니다. 돈이 없으면 찍어냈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마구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인플레이션이란 물가가 오르는 현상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물건 값은 오릅니다. 처음에는 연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견딜만 했습니다. 하지만 통제를 잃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연 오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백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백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아르헨티나 인플레이션율은 연 이백십일 퍼센트입니다. 작년 백 페소였던 물건이 올해 삼백십일 페소입니다. 세 배 이상 오른 겁니다. 이것을 하이퍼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하이퍼인플레이션이란 물가가 통제 불능 상태로 치솟는 현상입니다. 월 오십 퍼센트 이상 오르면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정의합니다. 아르헨티나는 여기에 해당합니다. 하이퍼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됩니다. 아침에 빵 가격이 백 페소인데 저녁에는 백이십 페소가 됩니다. 월급을 받으면 즉시 물건으로 바꿔야 합니다. 돈을 갖고 있으면 가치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슈퍼마켓 풍경입니다. 직원이 매일 가격표를 바꿉니다. 어제 천 페소였던 우유가 오늘은 천이백 페소입니다. 고객들은 카트에 물건을 가득 담습니다. 계산대로 가는 동안에도 가격이 오를까봐 서두릅니다. 환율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폭락합니다. 이천십사 년 한 달러당 팔 페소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팔백 페소를 넘었습니다. 십 년 만에 백 배 폭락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는 천 페소에 육박합니다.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자국 통화를 믿지 않습니다. 월급을 받으면 즉시 달러로 바꿉니다.
은행에 페소로 저축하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요. 모두가 달러를 원합니다. 이것을 달러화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정부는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환율 통제를 시도했습니다. 달러를 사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하지만 암시장이 생겼습니다. 공식 환율과 암시장 환율이 두 배 차이가 났습니다. 통제는 실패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비에르 밀레이라는 극우 정치인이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그의 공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중앙은행을 폐지하겠다는 것입니다. 페소화를 버리고 달러를 공식 통화로 쓰겠다는 것입니다. 자국 통화 포기 선언입니다. 실제로 달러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정부 지출을 삼십 퍼센트 삭감했습니다. 공무원을 대량 해고했습니다. 보조금을 폐지했습니다. 극약 처방입니다. 국민들은 고통받고 있지만 인플레이션은 조금씩 잡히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포퓰리즘과 방만한 재정은 통화를 죽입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회복하기 극히 어렵습니다. 결국 자국 통화를 포기하는 지경까지 갑니다. 이것이 첫 번째 경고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터키입니다. 명목 실효환율 십육 점 이칠로 뒤에서 이 등입니다. 아르헨티나보다는 낮지만 여전히 최하위권입니다. 터키 리라화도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터키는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나라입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다리입니다. 나토 회원국입니다. 인구 팔천오백만 명의 큰 시장입니다. 경제 규모도 세계 이십 위권입니다. 하지만 통화는 신뢰를 잃었습니다. 문제는 레제프 타이이프 에르도안 대통령입니다. 그는 이천삼 년부터 이십 년 넘게 권력을 잡고 있습니다. 독재적으로 나라를 통치합니다. 언론을 탄압하고 반대파를 숙청합니다. 경제정책도 비정상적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금리에 대한 그의 신념입니다. 에르도안은 금리는 악의 어머니라고 말합니다. 이슬람 교리상 이자를 받는 것이 죄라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낮추라고 중앙은행에 압력을 넣습니다. 경제학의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높으면 금리를 올려야 합니다. 금리를 올리면 사람들이 돈을 쓰지 않고 저축합니다. 수요가 줄어들면 물가가 안정됩니다. 이것은 전 세계 중앙은행의 표준 처방입니다. 하지만 에르도안은 반대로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오르는데도 금리를 내립니다. 중앙은행 총재가 금리를 올리려고 하면 해임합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중앙은행 총재를 다섯 번 바꿨습니다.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결과는 참담합니다. 이천십삼 년 한 달러당 일 리라였던 환율이 이천이십사 년 삼십오 리라를 넘었습니다. 십일 년 만에 십칠 배 폭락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는 삼십팔 리라에 육박합니다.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도 폭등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터키 인플레이션율은 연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작년 백 리라였던 물건이 올해 백육십오 리라입니다. 서민들의 삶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스탄불의 한 시장 상인 증언입니다. 아침에 물건을 백 리라에 팔았는데 저녁에 같은 물건을 사려면 백이십 리라를 줘야 해요. 장사를 해도 손해예요. 월급쟁이는 더 비참해요. 월급이 한 달 사이에 이십 퍼센트 가치가 떨어져요. 모두가 달러를 원하는데 정부는 달러 사는 것도 규제해요. 라고 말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터키를 떠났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경제 정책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갑자기 금리를 내리거나 중앙은행 총재를 해임하면 환율이 요동칩니다. 투자할 수 없는 환경입니다. 터키 기업들도 힘듭니다. 원자재를 달러로 수입해야 하는데 리라화 가치가 계속 떨어집니다. 수입 비용이 폭증합니다. 가격을 올리면 물건이 안 팔립니다. 안 올리면 적자입니다. 파산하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르도안이 재선에 성공한 후 조금 변했습니다. 금리 인상을 허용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터키 중앙은행 기준금리를 오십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한 극단적 조치입니다. 금리 오십 퍼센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은행에서 돈을 빌리면 일 년 후 이자가 오십 퍼센트라는 뜻입니다. 일억 리라를 빌리면 일 년 후 일억 오천만 리라를 갚아야 합니다. 기업이 투자할 수 없습니다. 경제가 얼어붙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금리를 안 올리면 인플레이션이 더 악화되고 리라화가 더 폭락합니다. 극약 처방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미 너무 늦었지만 말입니다. 터키의 교훈도 명확합니다. 중앙은행의 독립성이 무너지면 통화도 무너집니다. 정치 논리로 경제를 운영하면 참사가 벌어집니다. 한번 잃은 신뢰를 회복하려면 극단적 고통이 따릅니다. 이것이 두 번째 경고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일본입니다. 명목 실효환율 칠십 점 일사로 뒤에서 삼 등입니다. 선진국인데 통화 가치가 이렇게 낮은 것은 의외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의도적으로 엔화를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장기 불황에 빠졌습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칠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은행들이 부실 대출로 쓰러졌습니다. 기업들이 투자를 멈췄습니다. 경제가 멈췄습니다. 디플레이션이 시작됐습니다. 디플레이션이란 물가가 계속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인플레이션의 반대입니다. 좋은 것 아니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전혀 아닙니다.
디플레이션은 경제를 죽입니다. 왜 그럴까요? 물가가 떨어지면 사람들이 소비를 미룹니다. 내일 더 싸질 텐데 왜 오늘 사냐는 논리입니다. 소비가 줄면 기업 매출이 감소합니다. 기업이 직원을 해고합니다. 실업률이 오릅니다. 소득이 줄어들면 소비가 더 줍니다. 악순환입니다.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은 디플레이션과 삼십 년 전쟁을 벌였습니다. 금리를 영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더 낮춰서 마이너스 금리까지 갔습니다. 마이너스 금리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이자를 주는 게 아니라 수수료를 내야 하는 겁니다. 돈을 쓰라고 강제하는 정책입니다. 양적 완화도 했습니다. 양적 완화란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서 국채나 주식을 사는 정책입니다. 시중에 돈을 풀어서 경기를 살리려는 시도입니다. 일본은행은 수백조 엔을 풀었습니다. 그 결과 엔화 가치가 떨어졌습니다. 이천십이 년 한 달러당 팔십 엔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백육십 엔까지 치솟았습니다. 십이 년 만에 엔화가 절반으로 폭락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현재도 백오십 엔 안팎입니다. 엔화 약세는 일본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긍정적 효과도 있었습니다. 수출이 늘었습니다. 도요타, 소니, 파나소닉 같은 수출 기업들이 이익을 봤습니다. 일본 제품이 싸지니까 해외에서 많이 팔렸습니다. 외국 관광객이 폭증했습니다. 일본 여행이 저렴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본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이 삼천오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역대 최고입니다. 거리마다 외국인으로 넘쳐납니다. 하지만 부정적 효과가 더 컸습니다. 수입 물가가 폭등했습니다. 석유, 천연가스, 식량을 모두 수입하는 일본은 엔화 약세 타격이 큽니다. 서민들의 생활비가 급증했습니다. 도쿄의 한 주부 증언입니다. 슈퍼에서 장 보는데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비싸요. 월급은 안 오르는데 물가만 올라요. 엔화가 약해져서 좋다고 하는데 우리한테는 전혀 안 좋아요. 해외여행은 엄두도 못 내요. 너무 비싸서요. 라고 말합니다. 일본인의 해외 구매력이 급감했습니다. 예전에는 일본인들이 해외에서 명품을 쓸어 담았습니다. 뉴욕, 파리, 런던에서 일본인 관광객이 최고 고객이었습니다. 지금은 반대입니다. 외국인이 일본에 와서 쇼핑합니다. 임금도 문제입니다. 일본 임금은 삼십 년 동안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달러로 환산하면 오히려 줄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본 평균 임금은 오만 달러였습니다. 미국보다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는 삼만 오천 달러입니다. 미국의 절반 수준입니다. 젊은이들이 희망을 잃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집값은 여전히 비싸고 임금은 안 오릅니다. 결혼을 포기하고 출산을 포기합니다. 일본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이 명입니다. 인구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본은행이 드디어 마이너스 금리를 폐지했습니다. 십칠 년 만에 금리를 올렸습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렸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쌓인 문제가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교훈은 복잡합니다. 엔저 정책이 단기적으로는 수출을 도왔지만 장기적으로는 국민을 가난하게 만들었습니다. 삼십 년 불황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통화 약세는 양날의 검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 경고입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나라는 인도입니다. 명목 실효환율 팔십육 점 영이로 뒤에서 사 등입니다. 한국보다 조금 낮습니다. 하지만 인도는 한국과 상황이 다릅니다. 인도는 아직 신흥국입니다. 인도는 인구 십사억 명의 거대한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중국을 제치고 세계 인구 일 위가 됐습니다. 경제 규모는 세계 오 위입니다. 영국을 추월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는 이천오백 달러 정도입니다. 한국의 칠 퍼센트입니다. 아직 가난합니다. 빈민층이 수억 명입니다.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도로, 철도, 전력망이 낙후됐습니다. 선진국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인도 루피화가 약한 것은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습니다. 신흥국 통화는 원래 약합니다. 경제 규모가 작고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신뢰하지 않습니다. 위험 프리미엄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인도는 희망이 있습니다. 성장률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도 경제 성장률은 칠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젊은 인구가 많습니다. 평균 연령이 이십팔 세입니다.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성장 동력이 있습니다. 아이티 산업이 발달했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의 씨이오가 인도 출신입니다. 뭄바이와 방갈로르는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계 기업들이 인도에 투자합니다. 모디 총리의 리더십도 긍정적입니다. 인프라 투자를 늘리고 규제를 완화하고 외국인 투자를 유치합니다. 디지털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스타트업을 육성합니다. 인도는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인도 루피아도 점진적으로 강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가 성장하고 수출이 늘고 외환 보유액이 쌓이면 통화 가치도 오릅니다. 십 년 후, 이십 년 후 인도가 명목 실효 환율 순위에서 중위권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인도의 교훈은 명확합니다. 신흥국은 통화가 약해도 성장 가능성이 있으면 문제없습니다. 미래가 밝으면 투자자들이 옵니다. 반대로 선진국인데 통화가 약하면 심각한 문제입니다. 미래가 어둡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네 번째 경고입니다. 다섯 번째로 살펴볼 대상은 대한민국입니다. 명목 실효환율 팔십육 점 오팔로 뒤에서 오 등입니다. 한국은 선진국입니다. 지이십 회원국이고 오이시디 회원국입니다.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입니다. 일 인당 지디피 삼만 오천 달러입니다. 그런데 왜 통화가치는 신흥국 수준일까요? 겉으로는 선진국이지만 속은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선진국의 탈을 쓴 신흥국이기 때문입니다. 외부 충격에 약하고 정치가 불안정하고 구조적 문제가 많습니다.
한국 경제의 취약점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수출 의존도가 높습니다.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가 수출입니다. 세계 경기가 나빠지면 한국 경제가 직격탄을 맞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그랬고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도 그랬습니다. 둘째, 대외 의존도가 높습니다. 석유, 천연가스, 철광석, 구리 등 원자재를 백 퍼센트 수입합니다. 식량 자급률도 낮습니다. 쌀 빼고는 대부분 수입합니다. 외부 충격에 매우 취약한 구조입니다. 셋째, 가계부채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가계부채가 천구백조 원을 넘었습니다. 지디피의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최상위권입니다. 금리가 오르면 가계가 파산하고 경제가 무너집니다. 넷째, 기업 구조가 취약합니다. 삼성, 현대차 같은 대기업은 강하지만 중소기업은 약합니다. 대기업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대기업이 흔들리면 경제 전체가 흔들립니다. 다각화가 부족합니다. 다섯째, 인구 구조가 최악입니다. 합계 출산율 영 점 칠오 명으로 세계 최저입니다. 인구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듭니다. 경제 성장 동력이 사라집니다. 장기적으로 매우 암울합니다. 여섯째, 정치가 불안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비상계엄 사태가 이것을 증명했습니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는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일곱째, 남북 분단 리스크가 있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언제 도발할지 모릅니다. 전쟁 위험이 상존합니다. 이것은 한국만의 고유한 리스크입니다. 외국인들이 투자를 꺼리는 이유입니다. 이런 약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원화 가치를 떨어뜨립니다. 한국은행이 아무리 노력해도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원화 약세는 계속됩니다. 시장은 한국의 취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 교수의 분석입니다. 한국은 선진국 클럽에 겉으로만 가입했을 뿐 내실은 여전히 신흥국 수준입니다. 경제 구조가 취약하고 정치가 불안정합니다. 원화 가치가 낮은 것은 시장이 한국의 진짜 모습을 반영한 겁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더 무서운 건 추세입니다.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천이십사 년이 낮고 이천이십사 년보다 이천이십오 년이 낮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될 수도 있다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정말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될까요? 가능성은 낮지만 영 퍼센트는 아닙니다. 조건이 갖춰지면 통화위기는 언제든 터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그랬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터졌습니다. 통화위기의 전조 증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 경상수지 흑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돈이 덜 들어옵니다. 둘째, 외국인 투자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본이 빠져나갑니다. 셋째, 환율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원화 가치가 떨어집니다. 넷째, 정치 불안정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뢰가 무너집니다. 다섯째, 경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미래가 어두워집니다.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면 위험합니다. 지금 한국이 그렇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직전 상황과 지금이 비슷합니다. 당시에도 정치가 불안했고 경상수지가 악화됐고 외국인 투자가 빠져나갔습니다. 환율이 치솟았고 외환 보유액이 바닥났습니다. 결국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요청했습니다. 같은 일이 반복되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구조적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언젠가 다시 위기가 옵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지금까지 신흥국 통화위기의 사례들을 살펴봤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포퓰리즘으로 망했고 터키는 독재로 망했습니다. 일본은 삼십 년 불황의 늪에 빠졌고 인도는 신흥국에서 벗어나려 노력합니다. 한국은 선진국 탈을 쓴 취약 경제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근본적인 구조 개혁을 요구합니다. 첫째, 재정 건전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정부 빚을 줄이고 방만한 지출을 막아야 합니다. 포퓰리즘을 경계해야 합니다. 둘째, 중앙은행의 독립성. 여섯째, 가계부채를 줄여야 합니다. 영끌을 막고 건전한 금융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부동산 시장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습니다. 이 모든 개혁이 정치적으로 어렵습니다. 표를 얻기 위해서는 포퓰리즘이 유혹적입니다. 복지를 늘리고 세금을 깎는 공약이 인기 있습니다. 구조개혁은 고통이 따릅니다. 정치인들이 회피합니다. 결국 위기를 겪어봐야 정신을 차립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그랬습니다. 나라가 망하기 직전에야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경제 체질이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비슷한 고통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가장 우려되는 시나리오는 외환위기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자산을 대량으로 매도하면 환율이 폭등합니다. 외환 보유액으로 방어하지 못하면 아이엠에프에 다시 손을 벌려야 합니다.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하고 금리가 급등합니다. 기업이 도산하고 실업률이 치솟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일본식 장기 불황입니다. 위기는 안 터지지만 경제가 삼십 년 동안 제자리 걸음합니다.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로 떨어지고 디플레이션이 지속됩니다. 청년들이 희망을 잃고 인구가 급감합니다. 서서히 죽어가는 경제가 됩니다. 세 번째 시나리오는 터키식 통화 붕괴입니다. 정치 불안정이 계속되고 경제 정책이 엉망이 되면 원화 가치가 폭락합니다. 인플레이션이 폭등하고 서민들의 삶이 무너집니다. 사회 불안이 커지고 극단적 정치 세력이 득세합니다. 어느 시나리오도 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 추세라면 피하기 어렵습니다. 선택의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 구조개혁을 시작하지 않으면 십 년 후, 이십 년 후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흥국 통화위기의 경고를 들여다봤습니다. 아르헨티나, 터키, 일본, 인도 그리고 한국입니다. 명목 실효환율 하위 다섯 개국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살펴봤습니다. 한국은 선진국인데 통화는 신흥국 수준입니다. 이것은 경고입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명목 실효환율 팔십육 점 오팔은 한국 경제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선진국이지만 속은 취약합니다. 정치가 불안하고 구조가 약합니다. 시장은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역사는 교훈을 줍니다. 포퓰리즘은 통화를 죽이고 독재는 경제를 망치고 개혁 실패는 장기 불황을 낳습니다. 한국은 어느 길로 갈까요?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여러분은 한국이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원화 가치가 더 떨어질까요? 정부의 대응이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환율 위기 시 개인이 대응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달러 자산 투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금, 부동산, 주식 중 무엇이 안전할까요? 외환 위기가 터지면 내 자산을 어떻게 지킬까요? 실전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에서 말해주지 않는 진짜 현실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립니다. 이런 영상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